아, 귀여워. 태권, 태권! 오. <laughs> 아, 귀여워.
그거 백만 원, 나 백만 원.
못하게.
차려 밥. 나 뭐 먹은 거야?
먹어?
부족하려나? 끝! 어이구, 잘 먹어. 아, 귀여워. 하나씩 하나씩 먹어. 아빠는 죽 먹네. 그치? 응.
이백 사람.
짠! <laughs> 짠! 짠! 이거 언니가 마실 거지?
On va aller faire le petit bain, ma vieille, hein.
너 마셔.
이거, 이게 더 많은 것 같아.
Ouais, t'es Simon, t'as mis. Euh...
어, 절대 다메.
Asidemo, damé.
아지데모 다메. hen나 빠까나 하나씩 하는데 그래도.
Ah oui, Azidakena, j'ai vu ton.
음, 음, 줘.
응? 아니야. 이 트리플 소금을 살짝 이게 뿌려 먹어보자. 오, 트리플 향 확 나네. 귀여워. 너무 신나? <laughs> 너무 신나. 이거 선물이야. 짜잔. 음, 헬로윈 끝났으면 크리스마스야.
뭔데?
너도 뭐 할래요? 고마워요. 왜 이래?
엄마 다리 진짜 길다.
오후 네 시까지 공사 기간 중 일 단지 주차장 투명 정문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동이가 나타났어!
다시 한번.
갑자기 왜 사진 찍어줘, 근데?
좋아서.
혼자 안 무섭겠어?
괜찮.
그래, 그럼 잘 자, 엠마 안녕. 엠마! 널 찍고 싶어. <laughs> 어디 갔어?
うん。
니까이니 캣때도 있다?
にかいに行っていた。
음.
けどにじに行った、あ、してこない。
엠마 잘 잤니? 자, 아침. 시리얼 줄까?
언니 거랑 똑같은 거 먹고 싶어해.
아유, 아프. <laughs> 너네 손잡은 거 너무 귀엽다. 뭐야, 이걸 생각해볼까요? 응?
예쁜지.
예쁘지?
그냥 그만 찍어줘.
음. 음, 신발 한 짝 잃어버렸어요. 신데렐라. 떡실신했어, 우리 엠마. 엠마, 내려와야 돼. <laughs> 오늘 너무 귀엽다, 야. 아이고, 소리 지르지 마세요. 또 쉬는 거야? 자, 이제 가자. 마농 아니야, 이쪽으로 와. 또 쉴 거야? <laughs> 야, 너 쪼그리 앉는 거 너무 귀여워. <laughs> 똥 싸?
뭐야?
응. 시금치 데치는 거.
응. 그치.
나 먹어볼래.
그럼
시원한, 시원해?
어, 시원하진 않지만 미지근해.
먹을래. 한 개만.
뭐야 그거는? 선글라스 뭐예요? 어때?
고소하네.
샀어.
이거 새 거구나. 엄청 맛있겠다.
어, 마누이가 변비에 걸려가지고.
오, 음. 이렇게 옷이 이렇게 안 되네. 응, 그렇게 먹는 거 싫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여긴 작은데 여기 점점 커졌어.
안녕. 응.
어, 마농이 너무 웃기다.
여기 내 침대에서 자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맛있어? 맛없어? 마농 언니한테 가. 저기서 계산하는 거야.
엄마 일어나.
자, 여기 위에 올려놔. 계산해야 되니까. 엠마, 엠마도 올려.
것 같아. 아니, 모든 사람한테 주자.
가자. 가자, 방에 가자. 졸리다, 졸려, 애기.
마농 뭐해? 그만해.
오늘은 여기는
알았으면 엠마 캐시카페 돈 내.
그럼 밥은 돈 안 낼 거야?
말고, 응.
물 따라주세요. 딸 수 있어?
해가자.
알았죠?
고마워.
그 만지는 거 안 좋아해.
마농, 냠냠 먹을까?
이거, 이거. 앉아. 남자는 이제 앉으세요.
냠냠.
어디? 안 보여. 먹는 머리.
아, 지금 나왔어, 이제.
이게 엄청 딱딱하고.
근데 아니야, 엄청. 고기는, 음, 이렇게 다
응, 그거 이거는 내가.
그 입으로 뜯어먹은 거야.
입으로 뜯어먹은 거야.
내 밥은.
밥도 줘, 엠마?
응.
알았어.
마농이는 참지 않기. 맛있다, 고기?
응.
언니 어디 갔어? 어, 언니. 고래바다 배래. 오, <laughs> 괜찮아? 우와, <laughs> 엠마 대단해.
음, 이건 완전 내가 좋은 팁 있잖아.
거.
근데 엠마는 스릴을 즐기니까.
근데 원래 처음에 크레이지 바이킹 하려다가 시티 바이킹으로 골랐어.
안녕, 안녕.
마농아!
그 밑에도 있는데.
오빠 몇 마리 쓰고?
어?
우리 낚싯대가 없잖아.
한 사 년 됐잖아.
중간역인 고래문화마을에 하차하셨다 재승차 가능하신데 주말이다 조금만 이따 출발하겠습니다.
아, 고래마을에 도착하는 거야. 비도 있네, 진짜.
진짜네.
응, 진짜 고래 천사였어. 엠마 오늘 정말 좋은 구경 많이 해줘.
왜냐면, 왜냐면 너무 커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저기 바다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바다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안녕.
못 탔으면
안녕. 안녕. 안녕.
이거 센서가
바이바이. 우리 먹었지?
도착한 거야?
여기가 고, 고래 마을이야.
저 작은 가시로 왜 내렸지? 오징어 게임 하는 데라는데. 안녕.
이게 뭐야, 옛날. 냅둬, 냅둬.
쟤는 정말.